날씨 좋다.
진짜 좋다. 근데 햇빛 때문에 기미 생기면 어떡하지? 야, 너 지금 여기 어때?
야, 떴어, 떴어.
어? 떴어, 떴어?
아우, 떴어, 떴어. 오, 야, 관리 좀 해라, 진짜. 아.
야, 김이 올라왔어.
벌써?
왜? 뭐 봐?
이건 내 기름이야.
마유크림은 영상 사십오 도에서 삼십 일 동안 발효한 제품입니다. 히아루론산이 함유되어 보습에 뛰어나고 아데노신의 효과로 미백에도 좋은 마유크림은 제주산 마유를 사용하여 기존 제품보다 마유의 함유량이 높고 가벼운 제형의 밤 형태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몸에 빠르게 흡수되는 마유크림은 피부 재생의 염증 억제에도 효과가 있으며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 사용이 가능하여 각질이나 튼살, 굳은살 등 피부 케어에도 효과적입니다. 마유크림을 일정량 손에 덜은 후 얼굴의 볼과 이마, 턱 등 가볍게 마사지하듯이 발라줍니다.